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아트박스, 천안 아트박스에서 갔다 왔는데요. 저희 오빠 빼고 다 지하철, 전철 타고 네, 갔습니다. 일단 아트, 천안 아트박스 한번 볼게요. 일단 요 세 가지를 구매를 해봤고요. 이거는 제가 산 거 아니에요. 다 제가 산 거 아니고요. 다 사주셨어요. 얘는 라임하고 레몬이 있습니다. 아, 허브향, 허브향. 탑, 탑룩 핸드크림. 이렇게 세 가지를 샀고요. 엄마가 이걸 샀나봐요. 그 다음에 이게 지갑, 장지갑이라 해야 되나? 얘는 저 손바닥 크기고요. 곰돌이랑 뭐 토끼랑 그런 거. 여기는 그냥 제 지금은 따로 없어가지고 그냥 이것만 있어요. 어? 여기 나왔네. 동전만 개 많아요. 얘가 만 삼천오백 원이고요. 이걸 제가 기억했어요. 그리고 요거 두 가지. 이거는 체크리스트인데요. 음, 교환할 때도 막 쓰고 이벤트 할 때도 쓰고 그냥 여기다가 이런 거 사십오 매입이고요. 두께 이 정도. 이게 두 개씩 들어있나 봐요. 이게 보시면 선이 그려진 하나 둘 이렇게 있고, 얘가 천, 음, 천오백 원. 천오백 원. 그리고 얘는 이거 곰돌이를 샀어요. 이거 핑크 색깔. 다른 것도 있는데요. 떡메, 떡메모지고요. 얘는 천팔백 원인가? 네, 천팔백 원. 천, 가격 천팔백 원이고요. 얘를 이렇게 두 개를 사주, 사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음, 천안 아트박스 후기를 마쳐보도록 할게요.